음성 기업 복합도시 최중심에서 만나는 음성 최고층 아파트. 안녕하세요. 오늘은 유월 오픈을 앞둔 음성 푸르지오 센터피크를 소개해드리려고 제가 직접 음성을 방문했는데요. 그런데 갑자기 웬 카페냐고요? 이곳은 충북 음성군 대소면에 위치한 기업 복합도시 홍보관 일 층에 있는 푸르지오 카페입니다. 지역민들과 교감을 위해 마련된 곳으로 푸르지오 분양에 관련한 유익한 정보 제공은 물론 향긋한 차 한 잔의 여유와 휴식까지 즐겨볼 수 있을 것 같아서 참 좋네요. 앞으로 인터넷 카페에서만 정보 얻지 마시고 이렇게 푸르지오 카페에 직접 와보시는 건 어떨까요? 이곳이 명당자리인 게 여기서 음성 푸르지오 센터피크의 부지가 한눈에 보여요. 올해 일월 음성에서 가장 높은 청약률을 기록하고 성공적으로 분양을 완료한 음성 푸르지오 더 퍼스트의 후속단지라고 해서 벌써부터 기대가 정말 많다고 하는데요. 추후 조성되는 푸르지오 삼 차 단지까지 합치면 총 이천오백육십칠 세대 푸르지오 브랜드타운이 조성된다고 합니다. 바로 저곳에서요. 음성 푸르지오 센터피크가 자리하는 이 일대를 기업 복합도시라고 하는데요. 아마 한 번쯤은 들어보셨을 것 같습니다. 음성 최대 개발 사업이기 때문에 각종 개발 호재는 말할 필요가 없죠. 이미 주택용지 여섯 개 블록의 분양은 다 끝났고요. 산업시설 용지에 오십 개 이상 기업체가 계약했고 복합용지와 상업용지도 백 퍼센트 계약을 완료한 상태라고 합니다. 그만큼 인기가 많고 교육, 생활 등 모든 방면에서 인프라가 잘 구축된다는 얘기입니다. 지금부터 기업 복합도시와 사업지 현장을 돌아보면서 음성 푸르지오 센터피크의 탁월한 입지 환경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음성 푸르지오 센터피크의 최대 강점이라면 바로 교육 환경을 꼽을 것 같습니다. 비투 블록 바로 위 단지 인근에 이렇게 학교 부지가 예정되어 있기 때문에 추후 초등학교 설립이 확정된다면 안전하게 도보 통학이 가능해진다는데요. 어린아이들이 안전하게 통학할 수 있는 안심교육단지, 우리가 정말 바라는 거잖아요. 자녀가 있으신 분들에게는 선호도가 아주 높을 수밖에 없겠네요. 또 단지 가까운 곳에 어린이 공원과 체육공원 조성이 예정되어 있다고 하고요. 도보거리에 원지형 보존녹지도 이용할 수 있기 때문에 몸도 마음도 건강한 여유로운 일상이 가능해질 것 같습니다.
이상적인 주거 환경에 교통은 필수 아닐까요? 여기는요, 기업 복합도시에 새롭게 깔리는 신규 진입도로 개설 부지입니다. 음성은 수도권에서 가장 가까운 충청권 도시로 중부고속도로가 있어서 서울까지 한 시간 이동이 가능할 만큼 교통 환경이 참 좋은데요. 그중 기업 복합도시는 중부고속도로, 평택 제천고속도로, 팔십이 번 국도와 이십일 번 국도의 사각라인 중심에 위치해 접근성이 참 좋습니다. 이 신규 도로는 이십일 번 국도와 기업 복합도시를 잇는 라인으로 이 도로가 개통되면 특급으로 한층 빨라지는 교통망을 누릴 수 있겠죠? 도로 교통망 외에도 사업지를 기준으로 케이티엑스 오송역은 한 시간, 충북선 음성역 이십 분, 청주국제공항도 사십 분 거리에서 이용할 수 있다고 하니 교육 환경에 이어 교통 환경도 으뜸인 것 같습니다. 비투 블록 아래쪽으로 조금만 이동하면 기업복합 도시 내 조성되는 중심 상업지구입니다. 이렇게 광활한 부지에 기업, 쇼핑, 문화시설을 다채롭게 조성해 입주민들이 편의시설을 정말 가깝게 누릴 수 있다는 큰 강점이 있는데요. 말씀드렸다시피 상업용지 역시 백 퍼센트 계약이 완료된 상태고요. 쇼핑도 출퇴근도 더 편리해질 원스톱 생활 환경이 정말 기대되네요. 원스톱 이야기가 나와서 말인데 음성 푸르지오 센터피크는 원스톱 메리트와 더불어 직주 근접 주거 가치 역시 기대할 수 있다고 해요. 기업 복합도시 인근에는 산업단지가 다양해서 일대 일하시는 분들의 수요가 정말 많고 그 배후 주거지로 손꼽히는 곳이 바로 우리 푸르지오 단지가 되겠네요. 함께 시너지를 일으켜 음성을 거대한 기업형 도시로서 한층 성장시킬 그날을 기대해 봅니다. 자, 드디어 기업 복합도시의 최중심이자 푸르지오 브랜드타운의 최중심, 음성 푸르지오 센터피크의 사업지 앞입니다. 양옆으로 음성 푸르지오 더 퍼스트와 푸르지오 삼 차 단지까지 브랜드타운이 만들어질 부지이고요. 이곳에 음성 푸르지오 센터피크가 삼십오 층 높이의 위용을 뽐내게 될 예정입니다. 음성 푸르지오 더 퍼스트의 후속 분양단지이자 음성권역 최고층 단지라는 상징성까지 갖추게 되겠네요. 총 이천오백육십칠 세대 푸르지오 브랜드타운이 조성되면 그 프리미엄과 자부심은 상상할 수 없을 것 같은데 여러분 생각은 어떠세요? 또 기업 복합도시 내에서도 중심 입지인 덕분에 교통, 교육, 생활 등 각종 인프라를 더 높게, 더 크게 누리는 정말 멋진 단지가 될 것 같은데요. 기존 음성의 구도심이었던 대소나 금왕의 규모를 뛰어넘는 공동주택 공급 계획으로 이곳은 향후 음성군 내 최상위 입지가 될 거라 입을 모으고 있다고 합니다. 이래저래 그 미래 가치가 독보적이라고 볼 수 있겠네요.
오늘 저와 함께한 시간 어떠셨나요? 이런 기회가 왔을 때 잡아야죠. 음성 푸르지오 센터피크에 관심이 생기셨다면 오픈 전에 푸르지오 카페에 방문해 보시는 건 어떨까요? 저는 적극 추천입니다.